오빠!
어.
햄버거가 너무 맛있어. 햄버거. 야! 패티가 무려 세 개예요. 와, 장난 아니야. 엄청 커, 엄청 커. 음. 와. 아, 좋다. 음. 왜 이래? 고기가 세 장이라 육즙이 팡팡 터져요. 이 겉에 가생이에 튀어나온 고기부터 먹어야 돼요. 음. 아, 죽겠다, 죽여. 오빠!
어.
햄버거가 너무 맛있어. 이제야 햄버거 모양이 됐어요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맛있어?